야, 게임 해줘?
아, 안 바뀌었어 또. 렉이야? 왜 이렇게 안 바뀌어 오늘?
여기네.
싱글. 와우. 어?
뭐야, 뭐 빌드야?
<laughs>
응?
놀, 방금 그렇게 놀, 놀랄 만한 거였어?
그럼 남들이 봤을 때는 안 놀라지만
위험해.
원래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저분?
어, 원래 좀 잘하셔. 좌우로 안 간대. 어, 뭔가 좀 멋있, 멋있지 않냐? 음. 새로운 내 빌드를 만들었어.
음.
실수했는데. 근데 방금 뒤에 상황이 좋아졌어.
음.
몇 분이야?
십칠 분.
망했다.
라이브 키고 하고 게임할 딱 게임 시작할 때만 끄고 대기하면 이런 데서 키고 해.
음.
어, 이걸 버티신다고?
너 집에, 어, 실, 좀 실수했다. 아이, 원사 못 깼다.
와, 방금 좀 세게, 들 세게 들어갔는데.
음.
그 친구 다 어디, 어디 갔냐? 저기 렉 돼 있어.
아, 진짜?
어. 저거랑은 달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도 뭔가 해야 돼, 원래. 이렇게 깎으면 안 되고.
어? 다시 네 명 있네?
맞지?
음.
<laughs>
유튜브 각도 생각해 주시네.
이거란 말이죠. 근데 아까처럼 되면은 또 어떻게 해야 되거든? 그걸 내가 알았으면은 공부를 해야 돼, 그렇지, 현씨. 어?
테트리스도 공부요.
어. 아이고.
뇌정지. 뭐요?
씹혔어. 어?
그치? 어, 그거야. 야, 개쫄았어, 방금. 이걸 일부러 한다면 개쩌는 거야. 와, 씨, 이거 몇 분이야? 삼십삼 분?
역대급이야, 방금?
야, 이게 핸드폰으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재밌네.
아, 그, 저 뭐라 읽어야지?
아, 단감님.
아니, 초반에는 막 해도 돼. 너 원래 플레이대로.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이제 좀 했을 때, 짝대기 모으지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냥 처음부터 하게요.
처음부터 하면 안 좋아.
분명 죽여놓고 해야 되나?
음.
어우, 좋아졌어. 실수했는데.
오, 이런 거다. 이런 거 말아. 이런 걸 계속 해야 돼. 근데. 한 그런 걸 계속 해야 돼.
그런 게 뭐 나와야, 나와야 말이지.
아, 저런 게 저렇게 하, 스타일을 하다 보면 계속 되던디?
맞아.
레알로 돼. 하다 보면.
어.
근데 우리는 스타일이 저게 아니라서.
아, 제발. 몇 명 남았어?
너까지 세 명 남았어.
어, 다행이다. 일 대일 했으면 나 뒤, 뒤졌네.
음.
이거죠.
지금도 세 명이야. 저분 또 들어왔네. 미, 미야, 미야와키, 뭐, 일본인 있잖아. 일본인이야, 사람?
몰라? 그러겠, 그러겠지 아마도?
아이디, 아이, 일 대일, 그 미, 그, 미와키 그분이랑 한대.
레벨 팔십?
팔십이.
뭐 테트리스는 레벨 하는 게 아니잖아?
음.
잘 가세요. 살짝 한 번 더가 안 돼. 아이, 거의 이쯤에서 깎아야 돼. 봐봐. 상대방이 내 공격을 먹거든.
음.
이쯤에서 저, 방금 깎아준 게 좋았죠?
음.
아유, 뭐야. 이런 것도 아파요.
음.
Back-to-back 가는 거 좋았, 좋았죠?
너까지 네 명, 어. 너까지 네 명 살았어. 세 명. 배, bad to good.
아이짜.
미야와키. 콤보, 콤보시 한다. 포아이도 한다. 포아이도. 어, 실력 많이 늘었는데? 그 사람 원래 팔십일에 많이 였잖아.
어.
엄청, 게임 엄청 했나 보다.
폐인인가봐.
원래 삼십 면 아니었어?
아, 그 정도 아니었고, 원래 높았어. 남, 남들보다 레벨 엄청 높았어.
아닌데? 난, 난, 아, 내가 보는 사람 아닌가?
맞아. 니가, 니가 엄청 오랫동안 안 봤나 보구만.
낮았는데? 응.
아이고, 놓아야 돼.
그 사람이 일 대일.
그 사람 근데 별로 못해.
응. 막 사십 매 대, 삼십 매 대 몇 이런 거 아닌가? 맞잖아.
방금 뭐, 테, 테트리스 된 거냐?
이거? 안 된 거 같은데?
아, 왜 바꿨냐? 아이고.
너까지 네 명.
야, 내가 다 죽여버릴게. 오, 누구야?
강감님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세 명. 한가님 죽었고. 미야와키 일 대일.
아까부터 끝까지 살아남는다.
음. 자리, 자리가 좋은 것 같아. 아까 공격이 안 가, 저 사람한테.
어우.
있구요, 이러네요.
야, 방금 한 방 있었어.
음. 콤보에 콤보.
아, 콤보냐?
콤보한 것 같아, 방금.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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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딱 한 시간만 채우고 끄자.
우렁찬 엔진 소리, 독수리 운영대.
방송. 지금 제가 한 오십삼 분 정도, 오십 분, 오십삼 분 했거든요. 한 시간 방송 채우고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이상 하면 손 아파. 어... 박찬보다 자?
해.
이제 이거 한다고요?
응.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응, 안 하는 것 뿐이야.
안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응.
그럴 수 있어.
이렇게는 안 죽는다고? 이거 엄청 씹 무리였죠?
실수해서 그래. 실수 무리 아니었어. 엄청 좋았어 상황이.
아니야, 무리야.
그 다음 블럭 봐봐. 엄청 좋았다니까?
난 죽을 뻔했어. 상대가 나왔으면 넌 죽었어.
실수만 안 했으면 엄청 좋았어. 세훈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상대가 나왔으면 죽었다고, 임마. 상대가 나면은 너 벌써 죽었어. 이렇게 시간 안 줘, 나는.
천팔십 피로 가면서
어, 귀 밑에 맞았다, 귀 밑에.
아이고. 이거.
나. 여기.
아, 그 뭐 나는 거, 뭐, 뭐, 멍울같이?
여기.
그니까, 뭐, 뭐, 멍울같이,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응.
멍울처럼 뭐 나는 거?
응, 처음 나봤는데? 별로 아픈데?
그거 귀걸이 했을 때 나- 나는 것처럼 비슷, 그니까.
아니, 여기. 어, 별로 아픈데?
나 그거 옛날에 나봤어. 어디? 어허. 아주 좋은 판단, 판단, 판단이었죠, 방금.
응.
조금 더 높게 쌓았다가 바로 죽었어요. 어이구.
저우수잘랬다 우주의 역마들 울새가 되어서 싸우는 우리 형제.
예. 이거 할 줄 알아?
응.
해봤어?
안 해봤어. 빛나는 이게, 이게 뒤까지 이어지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무조건 이어지는 거 아니고 블럭에 따라서. 와, 내 거 다 주워 먹었나. 됐다.
어.
근데 약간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
어.
아, 잘 씻었냐? 아까 막 시내 돌아다니더라. 빨리 씻어. 얼른 씻어라. 열두 시 다 돼간다. 배 깎아드려?
<laughs>
배 깎아줘?
어.
와우, 저, 왜, 저, 쫄로 가냐. 어, 다행이다.
아, 오십구 분이구만? 막게임이 되겠구만?
아무래도.
뭐 막게임 내가 한번 일 등 해줘?
음, 이거 하고, 그럼 네가 맡겨먹어 끝내라. 깔- 깔끔하게.
야, 뭐야, 렉이야?
아니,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한 거야.
너 이거 죽어, 이러다가. 응.
빨리 깎어?
빨리 넣어. 상황이 별로 안 좋아. 이렇게 되면은 뽀로 콤보를 못 한다고. 블록이 너무 깔끔하면 안 좋아.
맞아. 이렇게 실수해줘야
응, 뽀로 콤보가 나와.
나오는데 내가 요새 실수가 없어져서 그래. 너 뭔지 알지?
응.
피즈 더 빠르게 하면서 차라리 실수가 많아지면은. 아니야, 근데 있잖아, 차윤씨.
근데 너 죽을 것 같아.
다 나와. 형이 막판 이겨, 이기고.
어, 써리님 안녕, 안녕하세요.
삼십구.
그, 잠시만요. 어디 보자. 네, 폴란드 테트리스라고 하는데 요거 다운받으시려면은 네, 폴란드 테트리스라고 하는데 요거.